내가 다음 주에, 아, 다음 주에나 갈 수 있어요, 사모님. 예? 예. 아니, 물도 안 새는데 뭘, 뭘 봐달라고요? 네? 아니, 미래에 터질 걸 내가 어떻게 찾아? 아, 말이 안 되는 소리고. 거기에요? 아, 드디어 찾으셨구나. 아, 참. 아, 너, 아, 너무 깊다.
아, 다행이야.
와, 인간적으로. 아, 보온재 타고 오는 거야, 또?
이렇게 바로 철근이고.
아, 철근 저렇게 굵은 거야? 아, 아니, 이렇게 깊게 묻는 놈들이 어딨어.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잘못 걸렸는데, 이거. 아, 진짜, 씨. 지금 이런 거 하고 쉴 시간이 없는데, 내가 참. 아, 아, 이럴 땐 친한 사람이 안 좋아. 아, 씨. 아, 못한다고 할 수도 없고, 미치겠네. 아, 어떻게 파냐, 이거. 돌겠네, 이거. 아.
뭐 배관 뭘 다시 할 수도 없고.
무한정 들어가는데, 이거. 아. 아, 씨, 어떻게 이렇게 꼬, 이렇게 꼬아가지고 했냐, 배관을.
얘들이
써가지고. 음. 됐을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수도꼭지랑 또 연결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서 끊어지네. 거기서 소리 나고. 응. 거기서, 거, 거, 거기. 응. 응. 하, 아, 이거 써야 되겠다.
이게 꺼져버렸어?
아, 이제 누수탐지 못 해먹겠다. 아. 음, 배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예?
응.
와.
올라와서 거기서 그냥 그냥 벽공거리 치면서 이게 이렇게 까주는 거야.
야, 이거.
하기만. 어, 예.
아, 요, 여기 이렇게 해서 세탁기 여기 안방으로 간 걸 찾아야 된다.
어, 갔어. 그, 어, 그렇지.
음, 예.
그 걔를 찾아.
돌겠네. 아, 진짜. 아, 하나는 겨우 잘라긴 했, 하나는 겨우 잘랐는데 옆에 거 하나 더 잘라야 되는데. 아, 날이 좀 작아야 되는데.
어, 이거 봐.
예? 다 잘랐어. 어? 맨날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힘든데. 음. 예. 아, 해결 방법 찾았어요, 사장님? 예.
여기서 거기까지만 연결해.
부터 저기, 저기까지 쭉.
저까지 이제 파서 연결하든지 놓쳐.
예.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게 저쪽까지 그냥 간 거잖아. 예? 저쪽으로 공기는, 저쪽으로, 아니, 저쪽으로 저 공기가 나오니까.
안 돼.
예. 그래도, 그래도 해결책은 찾았으니까. 저기 양천구 목동이요? 아, 타일 하시는 분이시구나. 아, 예, 어떡하냐. 아, 제가 용접할 수 있는 사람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아, 여기서 오래 했는데, 아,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음. 이게 필요하겠지? 그럼 저, 저쪽은 내가 할게요, 사장님. 보이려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나냐? 여기 끝나고 어디 갈 데 있으세요, 사장님? 그럼 내가 다른 거 일거리 하나 드릴까요?
음.
네.
야, 요즘 이제 빌라 너무 무서워. 아, 저기 저 아파트도 나홀로 아파트는 무섭고. 예, 예. 아, 진짜 이제 이름 있는 아파트만 다녀야 되겠어. 나중에 또 냉수에 셀 수도 있는데. 아, 내가 내가 고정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 그 현장에 지금 사람 구했나 한번 전화해 볼게요. 네? 예, 아까 해주시라고. 예, 예, 뭐 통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예. 일단 다 됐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준 놈들이 어딨냐. 아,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참나. 씨. 아, 진짜 힘들다. 야, 야, 분배기가 여기 이렇게 누워 있으니 참 나중에. 아, 모르겠다. 아, 또 강화마루지? 최악이네. 어, 저거 코브라 헬리콥터인데 저거? 어, 그럴 때가 있고. 그래가지고. 네? 예, 뭐라고요? 예. 고생하세요, 사장님. 네. 네, 네, 네. 아, 어떻게 하냐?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음. 또 타일을 내가 붙이는구나. 아, 진짜 최고 난이, 난이도인데 오늘. 아, 여기, 여긴 또 여기 안 들어가잖아. 아, 이걸로 해야 되겠는데. 진짜 힘들다. 힘들어. 아, 그래도 어떻게 겨우 끝냈네. 아, 누수탐지 해먹기 점점 힘들어지는데. 아, 빌라 무서워서 이거 하겠나 이거. 어? 아, 미용실 가야 되겠다. 보자. 아, 씨. 사쿠라 얼굴 볼 시간이 없어. 여기다 넣어놔. 여기다 올려놓자. 아, 그냥 집으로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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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또 비가 오냐. 아, 이런. 천지배관에 들렸다 가야 되겠다. 이거 좀 사야지. 아, 링이 하나, 예, 하나가 더 있네.
하나가 더 있는 거지.
어, 이게, 이게 하나 더 있네.
어, 여기 하나가 더 있는 거지. 음.
어, 어, 이거 진짜 있어 보이는데요? 예?
어, 이 집 있어 보여, 근데.
야, 야, 진짜. 응?
어.
아, 이건 절대 안 빠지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만약, 어, 링이 요 위로.
예, 절대 안 빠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먼저고, 예, 그죠?
어, 그 다음에 링.
이, 그 다음에 이거 앞뒤가 있잖아요.
어, 어, 맞아.
요게, 요, 요렇게, 이렇게 덮어지는 거야. 이게, 예, 이게.
어.
예.
음.
시, 저 신설용 멀티랑 비슷한 가격이네. 어, 어.
그, 그렇지. 쉽지가 않겠지, 근데. 그 문제가 있겠지.
근데, 쪼, 근데 좁은 데서는 신설용이 최고거든요.
그렇지.
예. 아, 얘는, 얘는 씨엠만 나오고, 음, 쓸 일이 별로, 아, 이거보단 이게 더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저거는 쓸 일,
몰코 이십오에 강관 이십이 맞는 거네.
그렇지.
예, 그러네.
응, 그렇게 되는 거야. 어.
아, 아, 신, 아, 신설용도 마찬가지네.
파이프 이거 써도 되지, 몰코는.
그러면.
그렇지.
음.
피피씨하고도 맞겠는데? 네?
음. 이게 원래
어, 동파이프 이십오에도 쓸 수 있는 거네, 진짜.
그치.
어. 아, 그러면, 아, 이거 무조건 이거 사야 되네. 사야 된다. 음, 알았어요.
이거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사야 되겠구나. 아, 이게, 어, 티 열 개, 소켓 열 개. 예. 예. 자, 디귿자는 두 개. 네. 네, 이것도 있어야지. 그렇지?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 돈이 모자랄 것 같다. 아. 하, 요즘 현금 받은 게 없어가지고. 아, 아, 이십만 원어치 넘게 샀어, 보석을. 아, 비가 오냐. 아, 이런 날은 막걸리에 파전인데. 어? 아, 뭐야, 얘네들은. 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셀프 주유소 싫어하는데 원래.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막걸리에 파전 먹어야 되는데. 응? 아, 부속이 진짜 멋지게 생겼다.
뭐 인스타 올려?
네? 네, 아니요. 그 전곡이 어디죠, 형님? 네? 네. 형님, 뭐 어떤, 어떤 오토바이 타고 가셨었는데요? 네?